자, 안녕하세요. Juno's Daily 오늘도 시작하겠습니다. 자, 좌우의 의미가 같은 걸 연결하는 섹션이죠. 자, 일 번 보니까 massive라는 단어가 보이네요. massive. 그렇죠? massive가 어떤 영상이 좀 보이나요? 지금 여기 사람들이, 그렇죠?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모여 있죠. 대규모의 사람들이 모여 있습니다. 지금 사실은 여기 protest라고 되어 있는데 보이나요? protest. protest가 무슨 뜻이죠? 데모란 뜻이죠. 데모하다, 항의하다, 시위하다. 그렇죠? 그래서 대규모의 대규모의 뜻이 있고 거대한의 뜻이 있어요. 대규모의 하고 대규모, 어, 거대한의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대규모 또는 거대한의 의미를 갖고 있는 게 뭡니까? 이 번이죠. bulky. 그렇죠? 거대한, 거대한, 부피가 큰 거대한. 지금 여기 보시면 사진에 뭐가 있습니까? 인형이 있는데 인형이 어떻게 생긴 인형이에요? 응? 인형이 굉장히 크죠? 아이가 아이보다도 더 커. 사람보다 더 큰 인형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거대한의 의미가 있다는 걸 기억하시고 이 번에 germinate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germinate. 그렇죠? 자, germinate 보니까 여기 사진에 보시면 어떻게 돼 있어? 땅 속에서 뭐가 올라오고 있는 장면이 보이지 않습니까? 식물이. 그렇죠? 그래서 식물이 싹트다, 싹이 트다 라는 뜻과 씨, 씨, 식물의 씨앗이 발아하다의 뜻이 있어요. 발아하다. germinate. 그래서 보시면 세 번째 거에 싹트다라는 sprout라는 단어가 있죠. 싹이 트다, 씨를 발아하다 이런 뜻이잖아요. 그래서 우스갯소리로 제가 어, 학생들한테 이렇게 얘기했죠. sprout 얘기하면서 이거를 씨하고 발아를 빠르게 발음해 봐달라고 했었습니다. 그렇죠? 해보세요. 무슨 말인지 알죠? germinate, sprout 동의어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여기에 summit라는 단어가 있어요. summit. 그렇죠? summit는 무슨 뜻이에요? 어떤 영상이에요? 지금 산이죠. 지금 산이 보이죠. 그렇죠? 산. 산의 꼭대기를 이렇게 지금 다 표시를 해놨어요. 그렇죠? 그래서 summit라는 단어는 산의 정상, 산의 정상이라는 뜻이 있어요. 정상. 그리고 또 어떤 뜻이 있냐면 대통령 같이 국가, 국가죠. 국가의 최고 높은 사람, 정상이라고 하죠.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참고로 summit talk라고 합니다. summit talk. 이게 뭡니까? 국가들끼리, 대통령끼리 만나는 정상회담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렇죠? 어, 그, 그, 하노이에서 미국 트럼프 대통령하고 북한의 김정은, 그쵸? 김정은하고 만났을 때 summit talk라고 했습니다. 찾아보시면 나올 겁니다. 어쨌든 summit는요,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zenith하고 동의합니다. Zenith, 그쵸? 최고조, 그쵸? 피크의 의미가 되는 거죠. 지금 여기도 보시면 어? 꼭대기에 태양이 떠, 떠 있을 때를 딱 표시해놓고 이렇게 편집했습니다. 그죠? Zenith가 하늘의 정점, 그죠? 그래서 천정이라고 얘기합니다. 천정 또는 피크의 의미가 있다는 거 이렇게 말하겠습니다. 다음 자, 그림 퍼즐 부분이죠. 한번 볼까요? 어떤 게 있나? 자, 그림 퍼즐 부분입니다. 눌러보겠습니다. 예, 눌러보니까 gigantic이라는 단어가 나왔습니다. 그쵸? gigantic이라는 단어가 나왔는데 나왔고 그 다음에 어, massive라는 단어가 나왔네요. 아까 우리 봤었죠? 이거 지금 데모하는 장면 protest 제가 설명드렸고 그 다음에 보니까 뭐가 있나요? colossal, colossal이라는 단어가 나왔습니다. colossal, 그렇죠? 지금 이 거대한 돌로 된 조각상들이 보였고 상대적으로 사, 얼마나 거대한지 보여주기 위해서 제가 사람이랑 같이 비교할 수 있는 걸로 넣어놨어요. 엄청나게 크죠? 사람보다 몇 배나 크죠? 그렇죠? 거대한 조각, 조각상들이 지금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맨 마지막 사진은 여기 나와 보다시피 아까 bulky, 그쵸? bulky. 굉장히 큰, 큰 인형이 있습니다. 굉장히 큰 인형이 있고 사, 상대적으로 조그만 아이가 있으니까 더 크게 보이죠? 그래서 운동 좋아하는 친구들한테는요, bulky가 헬스 좋아하는 친구는 bulk up 한다고 하죠. 몸을 bulk up. 몸을 키우는 걸 말하지 않습니까? 그때 bulk의 뜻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gigantic이라는 단어가 나왔는데 이게 이게 그 거미거든요. 이거 사실은 거미. 영어 속에서 거미인데 거미가 백오 피트, 그죠? 삼십이 미터나 된다는 거죠. 엄청나게 크죠? 영화 속에서 나오는 장면이에요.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massive, 그 다음에 bulk, bulky, 그 다음에 gigantic 이란 단어는 어떤 의미가 있냐면 육중하면서 거대한, 엄청나게 큰, 규, 대규모의, 대량의 의미가 있어요. 그런 의미로서 동의어로 쓰이고 자주 나옵니다. 여기 나와 있는 거 한 번씩 읽어볼까요? Massive, 그렇죠? Gigantic, 그렇죠? 그 다음에 bulky, colossal, enormous, immense, huge라는 단어가 전부 다 거대한 의미가 있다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